저희는 오늘 비즈니스를 타러 갑니다.
타삭.
아시아나 라운지. 아, 이렇게 생겼구나.
자기야.
저쪽에 자리 하나 있다.
이렇게.
아, 음식이 이렇게 있구나. 네, 라면도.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기분이 어떠신가요?
와인을 따르고 있어요.
잘, 두 개 달라고 했어.
자기야. 오일인 것 같은데.
여기 좀 시커먼네. 치즈랑 뭐야 이거?
약간 약간의 비스켓이와 비스켓과.
비스켓? 이거 토는 아니고 이 검정 색깔 먹었는데 쓰레기 맛이 난다고요.